최근 중국이 뜨겁습니다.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 강국을 만들겠다는 야심이 꿈틀거립니다. 그 중심에 한류가 있습니다. 차이나 할리우드, 일명 찰리우드로 상징되는 중국의 문화 콘텐츠 산업 전 분야에서 한류스타와 한국 제작진이 활발하게 결합하고 있습니다. 한류의 노하우와 중국의 자본이 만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할까요? 그 도전자들 이야기입니다. 소후의 인터넷 검색 사이트에는 한류 코너를 따로 개설해 놓았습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드라마와 영화, 예능, 가요 등 한류 콘텐츠를 취향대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들 한류 콘텐츠에는 높은 단가의 광고가 붙습니다.
这个也是。海外的这些版权的节目来说，韩，呃，韩剧啊，韩国综艺点击率还是很高的。但是虽然它是不能跟内地的这个点击流量相比，但是在海外比起美剧啊，比起日剧来说，韩，呃，韩剧还是这样说是比较高的一个节目。
한류 콘텐츠의 사업적 가치가 높아지면서 전송권 판매 수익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중국의 문화 콘텐츠 유통시장이 인터넷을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방송 시장이 십 퍼센트 성장하는 동안 인터넷 동영상 시장은 사십 퍼센트의 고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문화 콘텐츠 유통의 중심으로 부각되면서 자본과 광고가 인터넷 업체로 몰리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소후는 한류 웹드라마 제작에 직접 뛰어들었습니다. 주연에는 한류스타 정일우 씨가 선정됐습니다.
嗯，大家晚上好，我是丁一宇。
웹드라마는 방송이 아니라 인터넷을 통해 유통되는 드라마를 말합니다.
점점 나이가 들수록 첫눈에 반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 굉장히 큰 회사에서 제작에 참여를 했고 또 방송이 나가기 때문에 어, 사실 그 파급력은 사실 방송이 나가봐야 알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 어쨌든 이 드라마의 스토리랑 어, 이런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음, 그래도 꽤 이슈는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정일우 씨는 중국에서 떠오르는 한류 스타입니다. 중국에서 정일우 씨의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무려 천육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소후는 한류 스타와 한류 드라마의 시장성을 보고 과감히 투자한 것입니다.
那我们这一次呢，也是第一次跟韩国共同投资、联合制作，而且呢，搜狐视频将会作为这个全世界的一个首播平台。首先呢，以这个中文字幕、韩语表演的这个方式奉献给广大的访友。同时呢，我们也会联合我们的制作方，把这样的作品发行到呃日本、韩国，甚至亚洲，还有。
소후가 제작하는 웹드라마에 공동 투자한 업체는 한국의 김종학 프로덕션입니다. 지금까지 티비 드라마를 주로 제작해온 이 회사가 인터넷을 기반으로 하는 웹드라마를 제작하게 된 동기가 무엇일까요?
티비 드라마 시대에서 이제 멀티 플랫폼 시대로 가면서 시청률도 많이 낮아지고 또한 이제 뭐 접근 자체들이 이제 시청자들 패턴 자체가 또 많이 달라지면서 조금은 어쨌든 저희가 안 그러면 도태되는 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웹드라마 콘텐츠를 기획을 해보자.
강원도 정선. 정일우 씨 주연의 웹드라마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한중 공동 투자로 제작되는 드라마지만 실제 제작은 한국인 감독과 스태프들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이제 여주인공 처음 만나러 이제 가는 길인데, 이제 저와는 정반대 세상에 사는 그런 여주인공을 찾아서 사랑에 빠지고 벌어지는 그런 로맨틱 코미디거든요.
정일우 씨는 최근 중국 현지 업체인 위에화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하면서 활동 반경을 넓히고 있습니다.
我们做的我们自己的艺人 Unique。
위에화는 정일우 씨뿐만이 아니라 슈퍼주니어 출신 한경 등 여러 명의 한류 스타들을 영입한 업체입니다. 중국 업체가 한류 스타를 주목하는 이유가 뭘까요?
我是李春子，子的翻译。因为现在中国整个的娱乐市场，包括文化产业，这两年发展都特别的迅速。那我觉得现在呃，中国的艺人的话，就是老龄化比较严重一些，那新生代的一一代的还没有撑起来。那我觉得就韩国艺人目前是进入中国市场最好的一个机会。这个的话是我们。
위에화는 한국 지사를 통해 한국인과 중국인 멤버로 구성된 아이돌 그룹 유니크를 양성하기도 했습니다.